지금 국내에는 록음악의 열풍이 온 것 같습니다. 많은 대중들이 록음악을 즐기기 시작하는 흐름이 조금은 형성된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제가 또 많은 분들을 매료시킬 아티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일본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카네코 아야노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네코 아야노는 그 이름에서 유추해볼 수 있듯 일본 국적의 여성 아티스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에다가 이피 앨범으로 데뷔를 이천십이 년에 했으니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음악 활동을 시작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활동 경력이 꽤 되는 아티스트이고 나이도 적은 편은 아닙니다. 제가 제발 들어주세요 시리즈에서 소개하는 아티스트 치고는 꽤나 베테랑 쪽에 속한다고 말할 수도 있죠. 이 카네코 아야노가 구사하는 장르는 싱어송라이터 혹은 인디록 정도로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그녀가 보여주는 음악은 진입장벽이 낮아 편하게 들을 만한 음악입니다. 그녀의 음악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은 역시 표현력이 굉장한 보컬입니다. 카네코 아야노의 음악이 보여주는 다른 세션들은 타 음악가들과 비교했을 때 평범하다고 해도 그녀의 보컬은 진짜 유니크합니다. 아야노의 목소리는 공기를 시원하게 뚫고 나오는데요. 이것의 쾌감이 엄청나죠. 특히 고음역대로 올라갈수록 쩌렁쩌렁하게 내지르는데 이렇게 노래를 부를 때 청자의 감정선을 참 잘 건드립니다. 가성, 진성 다 잘 섞어서 잘 사용해요. 물론 그녀의 음정이 완벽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아야노의 음악에서 그것은 딱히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결국 아야노의 음악은 목소리만으로 얼마나 다양한 분위기를 표현해내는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게 바로 다른 인디록 아티스트와는 차별되는 아야노의 매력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たくさん抱えていたい。次の夏には好きな人連れて月までバカンスしたい。夜街へ出る、ララララルルルル、鼻歌をついつい歌ってしまう。私できるために心の隅の話をしよう。変わりたい、変われない、優しくいたき海にはなりたくない。すべてへ捧く言わない。
딱 들어보시면 왜 보컬에 대한 강조를 제가 이렇게 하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이토록 이 아티스트는 보컬 하나만으로도 청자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카네코 아야노가 직접 쓰는 가사들의 매력도 꽤 좋다고 생각합니다. 카네코 아야노는 본인의 음악에 대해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계속 보통을 노래하고 싶다 라고 말이죠. 카네코 아야노가 부르는 음악의 가사는 특별하기보다는 일상적인 것들을 담았는데요. 이것은 그녀가 삶을 대하는 태도와 접목해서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카네코 아야노는 어딘가 특별한 삶보다 보통적인 삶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가사에는 무언가 특출나고 재미난 이야기들보다 보통의 이야기가 많죠. 그렇지만 모든 것들이 다 특출나거나 독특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켄드릭 라마 같은 아티스트가 있다면 플레이보이 카티 같은 아티스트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녀는 오히려 보통의 것, 일반적인 것, 일상적인 것들에서 떠오르는 장면들을 잘 잡아내고 그것을 훌륭하게 표현해냅니다. 이게 바로 그녀의 음악이 많은 보통의 인간들에게 보편적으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카네코 아야노에 대해 한 번 더 주목해야 할 것은 그녀의 아이덴티티는 싱어송라이터지만 록밴드 형태로 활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라이브를 기회가 된다면 한번 봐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록 세션으로 공연을 많이 하는데요. 이것도 꽤 잘합니다. 라이브 보컬도 들을만 하고요. 주로 무대 위에 올라설 때 세련되면서도 청순한 복장에 귀여운 외모까지 갖춰 비주얼적으로도 보는 재미가 있는 아티스트죠. 저도 이번에 아시안 팝 페스티벌에서 처음 봤는데 무대 잘 봤습니다. 특히 마지막 트랙에서의 혼이 실린 연주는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았네요. 카네코 아야노의 앨범으로는 이 두 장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어떤 앨범을 들어도 평타는 친다고 생각하지만 이 두 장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카네코 아야노의 앨범은 다 듣기가 편해서 어떤 상황에서든 틀어놓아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가볍게 듣는다는 마인드로 한번 돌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발 들어주세요 시리즈에서 소개하는 아티스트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신중히 고르는 픽들이고 진짜 현 시대에 꼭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이죠. 특히 일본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일본 음악을 참 좋아하는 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엄선해서 가져오니 믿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밴드 음악, 록 음악이 메인스트림으로 올라오고 있을 때 이런 아티스트들 듣고 일본 록 음악 씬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양질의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